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슬입니다. 오늘도 제가 책 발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동안 책 내용을 못 찍었었거든요. 준비를 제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못 보여드린 거 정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부터 아주 열심히 열심히 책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책 제목은 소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소나기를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아셔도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또 소나기라는 책 내용을 이거를 한번 반 정도 알려드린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잘 들어주세요. 글쓴이는 황순원 작가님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작은 제목, 첫 번째 작은 제목은 소나기입니다. 소녀는 개울가에서 소녀를 보자 곧 윤초신의 증손녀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소녀는 개울에다 손을 잠그고 물장난을 하고 있는 것이다. 서울에서는 이런 개울물을 보지 못하기나 한 듯 벌써 며칠째 소녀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물장난이었다. 그런데 어제까지는 개울 기슭에서 하더니 오늘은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서 하고 있다. 소녀는 개울뚝에 앉아버렸다. 소녀가 비키기를 기다리자는 것이다. 소녀는 여자아이였거든요. 근데 그 여자아이는 서울에서 시골로 이제 전학을 오게 됐어요. 근데 그 시골에 있던 학교에서 만난 남자애였는데 그 남자애는 소녀를 짝사랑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모모를 한 거, 오늘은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서 하고 있다. 이 하고 있다라는 거는 물장난을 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아니, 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 소나기를 영화로도 봤었거든요. 근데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요행은 뜻밖의 행운이라고 합니다. 뜻밖의 행운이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 소녀가 길을 비켜주었다. 다음날 좀 늦게 개울가로 나왔다. 이날 소녀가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 세수를 하고 있었다. 분홍 스웨터 소매를 걷어 올린 팔과 목덜미가 마냥 희었다. 한참 세수를 하고 나더니 이번에는 물속을 빤히 들여다본다. 얼굴이라도 비추어 보는 것이리라. 갑자기 물을 움켜낸다. 고기새라도 지나간 듯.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열심히 찍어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 토요일 날 5일 후면 19일이죠? 19일 맞나? 21일이네요. 21일 <laughs> 맞겠지? 네, 일단 21일 날에는 더욱더 재밌는 책과 더욱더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봐요.